건물이 완전히 무너져 풍비박산 났습니다. 반으로 갈라진 콘크리트 구조물은 금방이라도 앞으로 쓰러질 듯 아슬아슬하게 기울어져 있습니다. 주민이 휴대전화로 찍은 사고 당시 영상을 보면 건물들이 연달아 쓰러지면서 굉음과 함께 검은 흙기둥이 솟구칠 정도입니다. 어제 중국 광둥성 선전시에서 발생한 산사태의 실종자는 91명으로 집계됐습니다. 현장 수습 초기에 50여 명이었던 실종자가 하루 만에 2배 가까이 늘어난 겁니다. 소방대원 등 1,500명 넘는 인력이 투입됐지만 10만 제곱미터에 달하는 면적이 거대한 흙더미로 변한 탓에 구조 작업은 더디기만 합니다.
共造成了33栋建筑物被掩埋或不同程度的损坏，其中包括厂房14栋。
부상자 16명이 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있으며 인근 주민 900명은 긴급 대피했습니다. 이번 사고의 원인은 자연재해가 아닌 인재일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중국 당국은 건물 뒤편 급경사 지역에 쌓여있던 인공 흙더미가 쏟아져 내리면서 인근 건물들을 덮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선전 주민들도 공사장에서 수년간 건축물 폐기물과 흙들을 불법 투기한 것이 원인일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